자, 에프엑스를 요거로 나누었어요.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는데 뭘로 나눴냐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나누었대. 그리고 몫이 여기네. 그리고 나머지가 x 플러스 삼이야. 그러면 우리 에프엑스는 얘랑 얘랑 곱하고 그 다음에 이걸 나머지를 더 해줘야 검산식이 되지. 그죠? 따라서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하고 저 위에 몫을 곱한 다음에 더해서 x 플러스 삼을 전개하시면 되겠죠. 확인해 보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걸로 나눈 몫이 이것이고 나머지가 이래. 이야, 그러면 또 똑같네. 얘랑 얘랑 곱해서 얘를 더하면 이게 돼야 되네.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제곱 플러스 팔 엑스는 여기 에이엑스 플러스 비하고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하고 그리고 이를 이렇게 더한 거야. 갖고 이거를 전개한 다음에 비교해주면 에이비가 나오겠지. 요거 전개해볼게. 에이엑스 세제곱 이에이엑스 제곱, 그죠? 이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또 이에이엑스. 얘 끝났다. 이제 b 간다. 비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비엑스 플러스 이비 그리고 플러스 이죠? 자, 이제 이거를 삼 차는 그대로 쓸게요. 아, a는 삼이네. 그죠? a 나왔어. a는 삼. 그래서 에이엑스 세제곱 쓰고 이 차. 요 이 차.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에이하고 마이너스 이비하고 x제곱하고, 에? 이비가 아니네. b네. b였어. 음, 플러스 b였어. 네, 잘못 봤어. a 다시 다 지울래, 이거. 그래서 플러스 b하고 x제곱이야. 그쵸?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그런데 그게 누구냐면 여기 있는 마이너스 칠이 돼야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 칠이 바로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비랑 같아야 된다고 이게. 그렇죠? 그러면 더 나머지는 뭐 더 이상 안 해도 되겠네요. 왜냐면 a가 삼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그럼 마이너스 칠은 마이너스 육 플러스 비니까 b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 그럼 a, b 다 나왔네. 그죠? 더 이상 계산하지 않아도 되지.